안녕하십니까. 강부길입니다. 방중아 리더님이 지금 사회를 보고 계신데 다이아몬드 동기입니다. 내가 나올 때 내 나이를 얘기를 하겠다 그래서 마음대로 해 그랬더니 안 하네요. 올해 칠순입니다. 칠순치고는 싱싱해 보이죠? 육질도 좀 괜찮은 편이에요. 이 맛에 암웨이 하는 거죠, 뭐. 여기 13,000명이 지금 이 안에 계신다고 하는데, 대단한 이 많은 분이 다 지금 저를 보고 계시니까, 제가 아무리 강심장이라도 여러분 박수 좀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자유인입니다. 자유인이 됐습니다. 자유인이 됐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자유라는 주제가 저한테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방송 3사, 공중파 방송 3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30여 년을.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동안 참 상복이 많은 그런 PD였습니다. 다큐멘터리 PD로서. 그 중에 몇 가지 상만 지금 여기 나열을 해봤는데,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뭐 좋은 건가요? 그것이 알고 싶다 하면서 PD를 30년 동안 하면서 이렇게 힘든 일이 또 있을까? 이렇게 고통스러운 작업 과정을 겪는 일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만 보상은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아체험 24시간이라는 프로그램은 저는 제 프로필에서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전쟁터나 기근 현장, 목숨을 걸고 다니는 거예요.
전쟁터이기 때문에 대전차 지뢰를 갈 때는 발견 못했는데 올 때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얼마나 놀랍겠어요. 근데 그렇게 대단한 놀라움의 상황은 깜짝 놀라진 않습니다. 아, 갈 때 밟았으면 죽었잖아. 그리고 그날 호텔에 들어가서 막 가위 눌리는 거예요. 그 놀라움이 천천히 오는 거죠. 그리고 저 가운데 있는 사진은 접니다. 제가 저랬던 때가 있었답니다. 저도 리즈 시절이 있었거든요. 이거보다 좀 나았어요. 나아졌었어요. 근데 저게 바로 포장을 받고 그때 잡지에 나온 사진인데 저로서는 굉장히 자랑스럽게 간직하고 있는 그런 사진이고요. PD를 30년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겪었지만 혹시나 그 겪은 일, 나의 프로필에 대해서 AI는 알고 있을까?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로봇가 어떻게 나를 알아? 근데 검색을 한번 해봤거든요.
강부길 PD와 그것이 알고 싶다. 한국 사회를 깊이 있게 파헤친 다큐멘터리. 강부길 PD는 한국 사회의 다양한 이면을 깊이 있게 파헤치며 사회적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한 다큐멘터리스트입니다. 특히 별표 별표 SBS의 시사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 별표 별표에서 활동하며 수많은 사회 문제를 심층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신기하죠? AI가 어떻게 저런 문장을 구성을 하고 어떻게 저런 목소리로 읽어줄까? 굉장히 신기한 일입니다, 저로서는. 자, 제가 프로듀서를 30년을 하면서 저는 보상이 굉장히 큰 직업인이에요. 프로그램 할 때마다 그때그때 리액션이 있습니다. 시청률로 리액션이 있고 신문 기사로 표현을 해주고 그런 일을 하면서 굉장히 행복한 직업인, 가슴이 항상 뿌듯한, 그러니까 뻑뻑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행복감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었어요. 그런데 한 20년 하다 보니까 뭔가 한 군데 비어있는 듯한, 가슴은 행복한데 머리로는 조금 허전한 느낌이 들 때, 한 20년 정도 일을 하다가 그때 제게 온 게 암웨이입니다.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는요, 여러분 워라밸이라는 말이 있죠. 워크와 라이프의 밸런스가 좀 맞는 일이다 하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직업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은요, 열심히 일하다 보면 힘들 때가 더 많은데 힘든 것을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암웨이 사업은요, 이 일을 하면서 열심히 할수록 잔재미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핀업을 하게 되면 그때마다 더 큰 그런 행복감, 그런 성취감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이 암웨이는 제게 어떻게 왔을까요? 2002년 굉장히 뜨거웠던 여름입니다. 월드컵. 월드컵의 그 열기가 점차 식어갈 즈음에 저녁 식사 자리에서 우리 제 아내 이현호 리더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자기야, 나 말이야. 응, 얘기해. 무슨 말인데? 사업할래. 그래, 사업하기로 했잖아. 그 당시에 이현호 리더는 옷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옷값이 굉장히 많이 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럼 옷 사업을 하면 그걸 지가 입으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옷가게를 차려주기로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로 제가 저울질을 하고 있을 때예요. 어떻게 하면 보증금은 좀 싸게 할까? 인테리어는 어떻게 할까? 하기로 했잖아. 그런데 어렵게 다시 한번 제게 하는 말, 조심스럽게 하는 말이 암웨이야. 아주 작은 목소리로 자신 없게. 제가 버럭할 줄 알았나 봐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오케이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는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 제 직업은 정보를 다루는 직업이에요. 제보가 많이 들어옵니다. 고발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옵니다. 피라밋! 피라밋 같은 쟤네들이. 그 당시에 피라밋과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 거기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혼동될 때예요. 그래서 조사를 좀 해봤거든요. 조사를 하면 한 10명 정도가 파헤칩니다. 한 달 동안. 그러면서 결과를 알아냈어요. 그러면서 저는 아, 암웨이 사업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좋겠네. 거기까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 일과는 연관 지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열심히 했습니다. 첫 해에 이 사업을 해서 여행을 갔어요. 12월에 SP가 됐고 9개월 점수를 가지고 여행을 갔습니다. 쉬웠겠습니까? 열심히 뛰었어요. 이현호 리더 저보다 훨씬 500만 배 열심히 뛰었습니다. 저는 낮에는 회사 일, 저녁에는 이현호 리더하고 후원하러 다니고 STP하고 소비자 개발하고 이렇게 다녔습니다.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어요. 한 10년 정도. 5년여 만에 다이아몬드가 되고 그 후에 저에게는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정년퇴직을 한 겁니다. 57살 내 생일이 들어있는 그 달에 그만두게 돼 있어요. 5월 25일이 제 생일이기 때문에 5월 30일 날 저는 5월 말일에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6월 1일이 됐을 때 아침이 밝았어요. 나는 갈 곳이 없었어요. 제 차에 올라 앉아봤습니다. 시동을 켜고 갈 곳이 없었어요. 부르는 곳도 없었고 그렇게 바빴던 내 전화기가 아무 소리도 안 내. 울림 소리가 안 나는 거야. 누가 나를 찾지를 않는 겁니다. 나는 뭐야? 나는 어디다 쓰지? 나의 용처는 뭐지? 앞으로 30년을 더 살지 50년을 더 살지 모르는다는데 앞으로는 나는 그 긴 세월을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그 추운 시베리아 벌판에 북풍 한설 비바람 몰아치는데 홀로 서 있는 거예요. 너무 외로웠어요. 나 외로워요. 나 여기가 아파. 여기가 아픈데 나 위로해 줄 사람은 없나요? 이 아프다는 소리를 누구에게도 할 수가 없어. 왜? 나 자존심이 있으니까. 어제까지는 나 굉장히 부자였거든. PD 생활하면서 자긍심으로 자부심으로 나는 부자였어요. 근데 오늘 6월 1일 날 아무것도 없어. 나는 누가 도와주나요? 누구한테 호소를 하나요? 너덜너덜해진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제 시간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아침이면은 테니스 배우러 가고 레슨, 오전에 수영, 낮에 요가 배우러 가고, 저녁에 피아노 레슨하러 배우러 가고, 하다못해 저 강아지를 좋아해요. 애견 미용 학원을 다녔습니다. 17살, 18살 그런 여자들이 90% 있는 여학생들이 미용 학원을, 저 애견 미용사 3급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것이 채워줬을까요, 나를? 채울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비어있으니까 이 빈 가슴을 아무것도 채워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하고 소주 한 잔을 마시고 집에 들어갔는데 황사가 가득한 어느 날이었어요. 집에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하는데 옆에서 쇠 하는 소리가 나요. 또 왔다 갔다 하니까 소리가 더 커져. 얘가 쇠.
암웨이 공기청정기. 네가 여기 있었니? 너 암웨이잖아. 내 이 오염된 몸을 네가 지금 청소를 해주고 있는 거야. 쐐 더 세져. 그때 내 옆에 가까이 있었던, 바로 옆에 있던 암웨이가 발견된 거예요. 암웨이가 내 거잖아요. 우리 부부가 만들어낸 거잖아요. 너덜너덜해진 평생 타고 온 내 말, 그 말은 이제 지쳐서 쓰러지기 직전 하얀 백마가 잘 길들여진 그런 백마가 천리마 있죠. 앞으로 수십 년을 달려도 지칠 것 같지 않는 백마, 기름이 쫙 흐르는 백마가 마련이 돼 있었어요. 누가 만들었나요? 우리 이연호 리더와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반전입니다, 이 부분이. 박수 쳐달라고 떼쓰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옆에 있었던 걸 발견을 못했는데, 저는 PD가 이 세상의 최고의 그런 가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이드 잡으로 암웨이를 했던 거죠. 존재 가치를 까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발견이 된 거죠. 얼마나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렇다면 이연호 리더, 제 아내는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제 아내의 과거를 뜯어 헤쳐보겠습니다. 제 아내는요, 하루 종일 자기야를 500만 번을 얘기를 하는 사람입니다. 하루 종일 회사로 수십 번 전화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야, 다리미 어딨어? 그러면 그 장식장 오른쪽에서 세 번째 맨 위에서부터 그렇게 가르쳐줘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걸 놀아달라고 하루 종일 자기야 자기야 회사에 계속 전화 옵니다. 집에 들어가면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내가 들어가서 한 5초나 10초 정도 지난 경과한 후에 나를 자기야라고 불러줘. 문 열자마자 하면 뭐 해달라고 하니 내가 가슴에 허걱 하거든. 그럼 문 열고 들어가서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문 열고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도 돼. 그럼 자기야, 오늘은 뭐 먹을 거야? 그럼 저는 백팩을 내려놓고 앉아보지 않고 주방에 가서 손을 씻습니다. 저녁을 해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런 남편입니다.
얼마나 장한 남편입니까? 그거를 우리 아내는 몰라줍니다. 어디 있어, 이현호 리더님? 어디요? <laughs> 그리고 말입니다. 고자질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기야, 예금하고 적금하고 뭐가 다른데? 이때가 41살 때입니다. 심각하지 않습니까? 아, 나는 이제 앞으로 어떡하지? 41살인 내 아내가 예금하고 적금을 몰라. 아무리 부유한 집안에서 자랐다 하더라도 이거는 좀 심한 거예요. 이랬던 이현호가, 이랬던 그녀가 우뚝 섰습니다. 암웨이 사업 안에서 우뚝 자기 발로 섰습니다. 이현호라는 이름 앞에 다이아몬드, 이현호 다이아몬드로, 이제는 수석 다이아몬드 이현호로 섰습니다. 얼마나 장합니까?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이현호는요, 남의 말을 잘 들어줍니다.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들어주는 거는 30분이고 40분이고 1시간이고 들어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디가 가려운지를 파악해서 가려운 데를 긁어줍니다. 어디가 아파? 아픈 데를 보듬어줍니다. 다독여줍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성공할 만하지요. 우뚝 설만하지요. 그렇게 의존적이었던 내 아내가 남편한테 기대지 않고 남편한테 의존하려고 하지 않고 자기 발로 섰어요. 저는 이현호 리더의 가치를 여기서 인정을 합니다. 암웨이 사업자 수석 다이아몬드 이현호의 가치를 인정을 하는 겁니다. 지난번 뿌곡 다녀왔을 때 가서 찍은 사진 중에서 베스트 사진을 제가 올려봤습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는 우리 아들이 함께 다녀왔습니다. 세 번째 언니입니다. 셋째 언니, 에메랄드 셋째 언니가 같이 다녀왔습니다. 같이 사업하고 있는 큰 언니의 딸 이민재 리더가 같이 다녀왔습니다. 이민재 리더가 엄마 아빠를 초대해서 같이 다녀왔습니다. 저 이민재 리더의 아빠는 산부인과 의사세요. 이번 이 기회에 저 형님하고도 굉장히 더 가까워졌습니다. 가족 사업의 즐거움이 아, 이거구나. 이 여행을 하면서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이제 이 7명에서 8명, 9명 늘어나기를 기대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치는 저하고 저희와 같이 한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는 파트너들입니다. 이 파트너들을 너무 사랑합니다. 이들을 위해서 나는 이제 앞으로 할 일이 너무 많아. 이 안에는요, 월급쟁이도 있고요, 하루하루 벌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도 있고요, 20년을 아토피로 고생하다 우리를 만나서 행복한 사회, 행복의 사회로 동참하고 있는 그런 친구도 있습니다. 우울증으로 시달리다가 우리 홈미팅에서 그 즐거운 분위기에 동화돼서 항상 즐거워하는 그런 파트너도 있습니다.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즐길 거야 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6개월 만에 부동산 중개인 자격증을 딴 사람이 있습니다. 두뇌형이죠. 남편이 넉넉하게 벌어다 줘서 행복해 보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불안하답니다. 불확실한 미래가 힘들다고 합니다. 이들을 열심히 후원해서 열심히 도와서 보석 피디로 만들어내는 게 우리 부부의 일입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이 세상을 자신 있게 하늘을 유영하면서 함께 함께 살아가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모두에게 진정한 자유인이라는 명패를 가슴에 탁, 탁, 탁 붙여주는 그날까지 암웨이 사업을 열심히 할 겁니다. 자, 여러분도 모두 함께, 함께 자유인이 되시기 위해서 함께 가보시죠.
Adesso sì li vivrò con te, partirò.